어. 장어 샌드 보셨나요, 여러분들? 두 가지 맛 장어와 야끼소바, 불닭볶음면. 두 가지 맛 장어 완성! 안녕하세요, 쏘영입니다. 오늘 먹을 음식은 두 가지 맛 장어구이하고요, 야끼소바, 불닭볶음면을 준비해봤습니다. 처음 먹어보는 거라서 굉장히 궁금합니다. 새우튀김 준비했고요, 김튀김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 뒤쪽에는요, 소스들이랑 곁들여 먹을 것들 준비했고요, 오이고추김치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먹기 전에 먼저 음료부터 따고 갈까요? 짠! 오늘 신났어. 장어잖아. 차. 하, 시원해. 잠깐, 잠깐. 일단 먹기 전에 노른자를 준비했어요. 노른자를. 어, 귀해라. 요 밑에 계란 지단까지 깔려있거든요. 으, 세상에, 세상에. 이번엔 양념. 미쳤다, 진짜. 와, 양념. 음.
오. 야끼소바. 너무 맛있는데 장어랑 먹으니까 더 잘 어울려. 와, 이거 아예 면에다가 올려가지고 먹어볼게요. 야, 오늘 조합 미쳤는데? 일단 베이컨도 있어가지고 지금 여기 안에 이렇게 놓고 올립니다. 하, 귀하게 꼬리 올려줍니다. 생강도 살짝 올리고 데코 한번 해줍니다. 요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아, 미치겠다 진짜. 이거 어떡할 거야. 미쳤어요. 우와. 음. 우와. 너무 맛있어. 사실은 혹시나 비리거 대비해서 제가 레몬을 놨거든요. 정말 안 뿌려도 돼요. 너무 맛있어. 새우에다가 좀 뿌려주겠습니다. 하나도 안 비리기 때문에 새우를 어, 잘 튀겼죠? <laughs> 다 기본으로. 어. 어머, 어떡하냐. 음.
싸서 위아래로 싸가지고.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다 끓어. 와, 계란을 살짝 딱 위로 올려가지고 또 아, 아. 음. 가져와서 김튀김에다가 먹어볼게요. 미쳤네 이거. 더 잘 어울려. 이번에는 어니언 소스에 찍어 먹어볼게요. 어니언. 아, 이게 음. 음. 하나도 안 느끼하니까 김치에 손이 많이 안 가네. 와. 자, 요거는 요렇게 해서 불닭스. 오호. 음. 미쳤다, 미쳤어. 무조건이다. 면을 다 끌어와서 그래서 싹 싸줍니다. 오호호. 이렇게 또 한 입을.
음. 미쳤다, 미쳤다. 이거를 좋은 생각이 났어. 음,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 난 천재인가? 장어 샌드 보셨나요, 여러분들? 진짜 맛있어. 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음. 미쳤는데? 어머 어머, 손으로 먹으니까 더 맛있네? 여기에다가 생강 싸서 약간 이것도 깔아주고 이렇게. 음. 제가, 제가 요리해서가 아니라 진짜 맛있어요. <laughs> 아니, 나가서 사 먹는 것보다 맛있어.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진짜 미쳤나봐. 이렇게 먹는 게 최고인 것 같아. 오늘 이렇게 두 가지 맛 장어구이하고 그리고 야끼소바 불닭볶음면을 먹어봤는데요. 여러분들 조합 미쳤습니다. 계란이 좀 남았는데 장어 한 마리 더 구울래요. 진짜 미쳤어요. <laughs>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꿀 좋아.